자, 오늘 발음기호 오늘 먼저 배우겠습니다. 우리 뭐 예전에 한자는 뭐 우리 어른들이 많이 배우셨죠, 그죠? 요새 젊은 분들은 한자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한자 천자문 배웠죠, 천자문, 그죠? 하늘천, 따지, 현루와 어, 이렇게 배웠는데 우리 어떻게 읽어요? 천이라고 했잖아, 천. 어. 중국어는 천이라고 안 했잖아. 중국어는 읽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이걸 읽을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바로 이제 이 발음기호예요. 이걸 뭐 한어 병음이라고 하는데 뭐 그 말은 알 필요는 없고 뭐 읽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모택동 우리 주석께서 <clears throat> 쉽게 읽도록 만들어라 그래서 이 알파벳으로 이제 발음기호를 만들었어요. 예전에는 뭐 한자 붓을 해가지고 뭐 주음도도 있고 했는데, 자, 그래서 오늘 발음기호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자, 따라해주세요. 자, 뻐, 뻐, 허, 퍼, 머, 머, 퍼, 퍼,
버, 버, 퍼, 퍼, 머, 머, 퍼, 퍼,
더, 더, 터, 터, 너, 너, 러, 러,
더, 더, 터, 터, 너, 너, 러, 러,
자, 거, 거, 커, 커, 허, 허, 지, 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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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거, 거, 커, 커, 허, 허, 지, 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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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똑같죠? 네. 발음.
시는 좀 다르죠?
네?
시.
음, 똑같아요. 전혀 어려운 게 없어. 여기까지는. 우리 발음하고 똑같잖아요. 자, 그 다음 권설음. 여기서부터 권설음이에요. 지금 없는 발음이에요, 우리말에. 에? 권설음이 뭐냐면, 말권자 있죠, 말권자. 에? 혀를 말아준다, 혀설자 해가지고, 에? 혀를, 그냥 느낌상으로, 혀를 입이라고 하면은 혀를 이렇게 느낌상으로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일단 말아주시고 입천장하고 <clears throat> 약간 혀를 뗀 다음에 그 사이로 바람을 내비는 거예요. 자, 당황하지 마시고.
쥐, 쥐, 쥐.
쥐, 쥐, 저기 쥐가 아니라요.
네. 아, 죄송합니다. 머리를.
딴 거, 딴 거 생각해요. 자, 쥐, 쥐, 치, 치, 시, 시, 르, 르, 아, 한국 빼고 다 잘하셨어요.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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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시, 시, 르, 르.
<laughs> 요거는 이제 연습할 때마다 하면 돼요. 처음에는 쉽지 않아요. 그냥 이게 조금, 어? 그 나이 먹을수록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 저는 이제 스무 살 때부터 배워가지고 이게 뭐 많이 이제 굳어져가지고 귀찮은데, 예? 어쨌든 나이가 안 먹었다는 거 생각하시기 때문에 잘하시면 돼요.